네네.
요거는 앰플이에요.
오, 오.
네. 푸석푸석하고 예민한 피부에 사용하면 피부에 즉각적으로 수분과 영양을 채울 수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기존 토너 사용한 후에 이 주사기 마개 크기만큼 짜냅니다.
음.
뿅. 오, 크림이었나?
제가 조금씩 드릴게요. 이렇게 가볍게 롤링해주면서 발라줘요.
와.
반짝반짝해요.
그리고 흡수감이 장난 아니죠. 흡수가 정말 빨리 되고 안에 있는 이 피부가 되게 쫀쫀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.
아니, 엄청 쫀쫀해서 뭔가 이 주름 사이를 꽉 채워주는 느낌이 들고요. 네, 그리고 수분이 싹 갖춰지는 그런 막이 생긴 느낌이 드네요.
정답. 정답.
예.
아니, 이거 주사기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독특해서 좋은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이게 하나하나 소용량으로 포장돼 있으니까 더 위생적인 것 같은데?
아, 정확해요. 왜냐면 이거 보통 앰플 이 주사기 한 개 정도에 좀 넉넉히 바르시면은 한 일주일 정도에 이 하나를 쓴다고 보면 되거든요.
오.
보통 저희가 크림을 뚜껑 열어서 저희가 직접적으로 손이 닿거나 공기에 이렇게 많이 마주하게 되면은 되게 좀 비위생적일 수 있잖아요.
스포이드. 네. 음.
요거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. 손이 닿지 않고 그냥 이렇게 딱 짜가지고 그대로 닫아버리면 되니까 정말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요.